저는 정곡면 송내 2길에 사는 부녀회장 이란교입니다. 한 7,000평 정도 짓고 있습니다. 7,000평 정도면은 4,000 상자, 뭐 5,000 상자 평균으로 해서 그렇고, 잘 짓는 비결은 뭐 식물이나 뭐 곡식은 주인 이거 발자국 소리에 크고 한다는데 뭐 열심히 부지런히 하면은 다 사과하고 농작물은 잘 되는 것 같아요. 올 평균은 지금 가을에 봐가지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뭐 시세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우리가 하는 거 비해서 썩 좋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지금 가을에는 만생종 부사 추석 무렵에 나오는 빨리 나오는 뭐 자홍이라든지 뭐 역시 사과는 부사가 제일 맛있죠. 이거는 저장도 오래 할 수 있고, 근데 여름에 나오는 거는 그때그때 그때 다 먹어야 되고 저장하면 맛도 떨어지고 안 좋고. 친환경이기 때문에 그 저장고에 들어가서 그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유지하는 그 가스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. 여기 꼭지대로 그냥 보관했을 때 여기 꼭지에서 이렇게 코팅하는 그 막이 생긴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처리를 하지 않고도 7, 8월까지도 보관합니다. 그 한살림 하는 그 전국적으로 다 있거든요. 거기에 납품하기 때문에 사과도 다 계약이 되어 있고요. 그 매장에 가서 살 수 있습니다. 저희들이 하는 사과는 일반하고는 다르게. 그 농약 치는 과정도 일반 사과하고는 다르고요. 크게 하는 비대제나 이거 착색을 위한 착색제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농사 짓는 데도 좀 힘이 들고 하기 때문에 가격은 보장되어 있습니다. 수입은 사과 그 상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4,000 상자면은 뭐 한 뭐 5만 원 캐도 한 1억은 넘죠. 그런데 그만큼 못 답니다. 4,000 상자 못해. <laughs> 약재 사용을 맘대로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. 부사는 보통 10월 25일 넘어서 이 부사는 수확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서리가 와야 요 부사는 색깔도 발갛게 나고 얼지 않기 위해서 요 당분이 축적됩니다. 10월 25일 넘어서 이 부사는 수확합니다. 의성사과가 맛이 있고요. 뭐 특히 여기 사촌 1, 2에는 기온차가 저 밖에 전곡면 소재지보다 평균 4, 5도 차이 납니다. 나중에는 색깔이나 당도 맛은 거기보다 월등히 낫습니다. 한번 드셔보시면 아십니다. 그리고 이거는 친환경이고 수확 40일 전에 농약을 모두 끝내기 때문에 이 농약은 보름이면은 햇빛과 바람에는 농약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그냥 드셔도 됩니다. 의성사과 전국에서 제일 좋습니다. 여기는 기온차나 여름에 비 강수량이 적기 때문에 당도나 맛에 대해서는 전국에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